안녕하세요. 살아있는 책 산책입니다. 오늘 산책길의 책은 김도헌 저자의 초인재입니다. 저자는 카이스트 과학저널리즘 대학원을 졸업하고 경인방송에서 국회 출입기자로 8년, EBS에서 마케팅 PD로 2년을 일했다고 합니다. 현재는 주 히즈 디자인 하우스에서 대외협력실장으로 직장인 혁신연구소에서 실리콘밸리 청년들을 연구하고 있다고 하며 20대 샐러리맨을 비즈니스맨으로 바꾸어주는 멘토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직장인이 신입사원에서 곧바로 CEO가 될 수 있도록 프로듀싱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저자가 말하는 초인재는 시대를 뛰어넘는 인재라고 합니다. 이들은 미래 사회의 변화에 대한 두려움이 없는 돌파형 인재의 모습을 지니고 있다고 하는데요. 높은 벽을 마주하게 되면 주변과 네트워크를 통해서 그 벽을 넘어선다고 합니다. 초인재는 과거에도 존재했고 현재에도 존재하며 제4차 산업혁명이 진행되는 지금은 더욱 필요한 인재라고 합니다. 초인재는 창업국가인 이스라엘의 후츠파 정신에 맞먹는 개념이라고 합니다. 그들의 특유한 사업적 기질을 우리는 높이 평가하고 있는데요. 후츠파 정신은 이스라엘 특유의 도전 정신을 이르는 말로 본래 히브리어로는 뻔뻔함, 담대함, 저돌성, 무례함 등을 뜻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인의 특유한 도전 정신은 미국 나스닥 상장한 기업 중 40% 이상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운영한다는 것을 보면 아무래도 굉장히 중요한 정신이라고 보여지는데요. 후츠파 정신은 총 7가지 요소를 가지고 있는데 형식 타파, 질문의 권리, 섞이고 섞임, 위험 감수, 목표 지향성, 끈질김, 실패로부터 교훈 얻기 등이 그것이라고 합니다. 후츠파 정신을 가진 초인재는 일을 계획하거나 추진할 때 두려움이 없고 그 일을 목표 지점까지 밀고 나가면서 위험을 감수하고 끈질기고 목표를 지향하고 실패로부터 배우며 질문을 계속 진행하는 등의 모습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또한 빠른 변화를 살아가고 있는 만큼 변화하는 상황을 분명하고 재빨리 파악해서 문제에 대해 정확하고 능동적으로 대처한다고 합니다. 문제 자체를 발견하는 능력이 뒷받침되고 문제 해결 능력도 갖추고 있는 사람들을 우리는 초인재라고 하는데요. 여기까지만 본다면 뻔한 이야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런 역량들이 있어야 하는데 오히려 우리가 주입식 교육이나 회사에서도 자신의 기량을 펼치지 못하는 환경을 조성해 놓아서 능력을 키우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또 하고 있지 않을까 합니다.
제가 흥미롭게 봤던 점은 초인재들의 가장 큰 특징은 돈을 벌기 위해서만 일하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초인재들은 돈을 많이 벌어도 여전히 사업가로 활동하면서 후배들을 양성하고 좋은 사업 아이템을 발굴하려는 노력을 계속한다고 합니다. 돈을 벌더라도 일상에서 해결해야 하는 문제가 있다면 그것을 고민하고 후배들과 함께 연구하면서 도움이 되는 일을 하려고 노력한다는 거죠. 기업은 인재가 없다고 하고 청년들은 갈 곳이 없다고 합니다. 2018년 5월 실업자가 112만 명에 달하는 청년 실업률 10.5%로 역대 최악의 취업난을 겪었다고 하는데요. 취업난은 계속해서 악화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상황 속에서도 초인재는 어디에서 일하느냐를 고민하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일을 할 것인가를 고민을 한다고 합니다. 그들은 어느 곳에 가든지 자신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기 때문에 어디서든 자신의 역량을 뽐낼 수 있으며 초인재들은 또한 자신이 원하는 곳이 있다면 언제든지 옮긴다고 합니다. 자신이 원하는 일이 무엇인지 뚜렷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진정으로 잘할 수 있는 곳으로 옮기는데 그 전에 이미 옮길 수 있도록 관련 전문가들과 네트워크를 쌓는다고 합니다. 2016년 10월 18일에 방한한 세계경제포럼의 클라우스 슈밥 회장은 21세기 글로벌 리더들에게 공통적으로 비전, 영혼, 열정, 마음이라는 특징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비전이 있어야 하고 또 마음속에는 나침반이 있어야 하며 목표가 어느 방향인지 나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그와 더불어 따뜻한 마음이 있어야 하고 하고자 하는 일에 열정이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슈밥 회장은 남아프리카 공화국 최초 흑인 대통령인 넬슨 만델라와 전 싱가포르 지도자 리콴유를 글로벌 세계 리더로 뽑았다고 하는데요. 초인재에게는 사회, 국가, 세계까지도 생각하는 폭넓은 시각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책의 2장인 초인재 마인드, 샐러리맨 No, 비즈니스맨 Yes에서는 실리콘밸리와 우리나라에서 초인재 마인드를 가지고 실행했던 사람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지도를 새롭게 바꾼 박연수 전 인천시 도시계획국장은 초인재로서 33살에 인천시 도시계획국장으로 선임되어 아무것도 없는 인천 앞바다와 섬과 섬 사이를 메워 세계적인 국제공항과 관광단지인 송도국제도시를 건설했다고 합니다. 그는 인천공항의 경제성과 미래성을 보았으며 매일 중앙정부를 찾아가서 국가와 지역의 장래를 위해 영종도에 국제공항을 만들어야 한다고 설득했다고 합니다.
그의 젊은 패기와 안목으로 바다를 매립해 세계적인 공항을 만들게 되었고 세계적인 국제공항의 위상에 걸맞는 송도 신도시를 국제 비즈니스 중심도시 국가로 바꾸면서 그는 대한민국의 지도를 바꾸어 놓은 사나이라는 수식어가 붙었는데요. 이렇듯 초인재는 새로운 것을 발견했을 때 목표를 이루기 위해 백방으로 노력하는 사람들이며 생각을 현실로 구현해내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사람은 박정호 KDI 한국개발연구원인 박정호 연구원이라고 하는데요. 주로 그는 국가정책연구보고서를 내는 일을 하는데 현장에 나가 시민의 의견과 전문가의 안목을 두루 섭렵해서 연구보고서를 작성한다고 합니다. 그는 그 밖에도 많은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어서 KDI 내부에서도 보직 변경이 가장 많이 된 인재라고 합니다. 보고서 작성, 연구성과 확산, 기획 업무, 경제교육 및 연구까지 최근에는 대외원조 업무를 수행하는 부서에서 경제박물관 건립 관련 업무를 수행했다고 합니다. 그는 또한 한국디자인단체 총연합회에서 사무총장으로 일하고 있으며 EBS와 연합뉴스 등에서 경제방송을 하고 있고 한국경제신문을 통해서 정기적으로 칼럼을 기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가 초인재인 이유는 사람과 사람의 관계를 이해하고 사회가 돌아가는 것을 이해하기 위해 경제학을 공부하고 사람에 대한 애정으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정기적으로 책도 내고 방송도 꾸준히 하며 계속해서 세상과 소통하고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그의 모습은 초인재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한국의 초인재 세 번째는 청춘티겨 박성진 대표라고 합니다. 대기업 신입사원에서 곧바로 CEO가 된 초인재라고 하는데요. 물류와 유통의 남다른 분석력으로 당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유통업체와 대기업 5곳에 합격을 해서 러브콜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5곳 중 BGF 리테일 영업관리직에 입사를 해서 CU 편의점의 매출이 잘 나올 수 있도록 관리했다고 합니다. 그는 BP우유가 잘 팔리지 않는 것을 보고 모형 인형을 만들어 우유 판매량을 늘리기도 했고 대학교 내에 파운데이션 룸과 미팅룸이 있는 카페테리아형 편의점을 구축해 차별화를 시도했다고 합니다. 퇴사한 후 충북대학교 근처의 카페와 청춘티겨 등 사업체 3개를 운영하면서 승승장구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를 CEO로 만드는 데는 미친 실행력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세계 뇌과학 연구의 선구자인 조장희 박사님은 역시 나이를 넘어서는 초인재라고 합니다. 조장희 박사는 전자공학에서 물리학, 신경과학까지 학문의 폭을 넓혔다고 하는데요. 조장희 박사는 카이스트에서 전기전자공학을, 미국 컬럼비아대에서 방사선 물리학을, 스톡홀름 대학교와 UC 얼바인 캘리포니아대에서 방사선학과 신경과학을 가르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천대학교에서는 뇌과학 연구소를 10년간 이끌었다고 하는데요.
현재 80이 넘은 고령이지만 아직도 대학에서 열심히 연구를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인류를 위해서 꼭 개발해야 할 연구가 있다고 하기 때문인데요. 조장희 박사처럼 자신의 목표를 위해서 끊임없이 공부하는 건 역시 초인재의 모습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실리콘밸리 초인재 중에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테슬라 모터스 창업가인 일론 머스크가 있습니다. 그는 언젠가 종말이 올지도 모르는 지구에서 인류를 구하기 위해 테슬라 모터스 전기차를 설립하고 지속 가능한 에너지 생산을 위해 태양광 발전 회사인 솔라시티를 만들었으며 터널 교통 시스템 회사인 더 보밀 컴퍼니와 민간 우주항공기업 스페이스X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는 인류에게 필요한 것을 위해서 성공 가능성이 적더라도 계속 생각하고 창의력을 발휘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며 언제나 이런저런 프로젝트에 3%의 시간을 투자한다고 합니다. 이 책은 저자가 취업을 준비하는 취준생들이나 신입사원들에게 조언을 해주고 싶다며 집필한 책인데요. 신입사원 1년차, 2년차에게도 해주는 조언이 책의 뒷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신입사원들에게는 롤모델이 되는 선배가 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마크 주커버그는 신입사원을 채용할 때 내가 이 사람을 위해 일할 때 그 사람도 나를 위해 일할 수 있는가? 라는 질문을 하면서 인재를 채용한다고 하는데요. 다시 말해서 회사의 이익을 위해 일을 하고 있긴 하지만 결국 모두 자신의 비전과 이익의 실현을 위해서 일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샐러리맨이 아니라 비즈니스맨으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회사가 아닌 자신이 하나의 기업이라고 생각하고 일을 하는 것이 초인재가 지닌 특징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저자가 본 초인재의 특징 5가지가 있다고 하는데요. 첫째, 자신이 필요한 사람을 만나러 다니며 관심 있는 주제로 그룹을 만들고 그들과 깊이 있는 정보를 나누라고 합니다. 둘째, 트렌드에 민감하며 새로 나온 것들을 적용하고, 셋째, 카페에서 사람들과 소통하고 술이 아닌 커피만으로도 3차까지 갈 수 있으며 공간을 산다고 합니다. 넷째, 명품이 아니라 자신만의 스타일로 옷을 입을 줄 알고, 마지막으로는 영어 등 제2 외국어를 습득하고 고급 정보를 찾으며 이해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저자가 이 책에서 전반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 중 강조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일입니다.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초인재의 모습은 이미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인재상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고, 조금 더 넓은 시각을 갖고 자신들이 하고 싶은 일을 함께 지지할 수 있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서 도움을 주고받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산책길의 책은 김도헌 저자의 초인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